이 자비도량 참법의 여러분들 주인공은 사실은 미륵부처님입니다. 미륵부처님이 자시성을 가진 부처라고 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자비의 성을 가진 부처입니다. 약간 대한민국은 미륵부처를 좀 무서운 존재로 생각하지만 불교에서의 미륵부처는 매우 자비로운 부처입니다. 한없이 자비로운 이름이 자, 자비의 자시라, 자시부처라고 표현할 정도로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미륵부처님을 향해서 현생에 우리가 너무 혼란하고 증오와 분노와 아픔 속에 살고 있는 것을 이제 덜어서 가는 방법이 뭐냐? 그제 그것을 상세하게 이제 재가와 출가자 모두가 행할 수 있는 법을 알려놓은 게, 수행법을 알려놓은 게 자비도량 참법.